제가 이걸 애드립을 써놓고 나서 야, 이거 과연 나도 잘 안 돌아가는데 이거 아마추어들 어떡하나. 어, 그런데 사람이요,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. 얘 갖고 실험을 해보세요. 그래, 이거 해보자. 몇 마디 가지고 계속 오늘은 두 마디만, 내일 두 마디만 하다 보면 저처럼 됩니다. 어, 플레절렛 라 소리 나는 거, 에이 내가 저런 걸 어떻게 해, 이러지 말고 도전을 해보세요. 요새 인터넷에 좋은 교재 많잖아요. 뭐 플레저들 뭐 유튜브로 보다 보면 어떻게 하는 법, 라는 어떻게 나오고 다 있으니까. 선생님 몇 년 되셨죠? 육 년. 그럼 이런 거 해볼 만하죠, 이제. 한번 해보세요. 제가 들은 얘기인데 경기도 어느 지역에서 전화가 왔어요. 선생님 고맙다고. 그래서 왜요? 그러니까 악기를 칠 년째 하시다가 하시다가 늘질 않는 거고 재미없어서 악기를 일 년 동안 놨답니다. 근데 이 악보 나온 거 보고서는 봤는데 다시 색소폰 사기로 했대요. 다시 해야겠다고. 음, 그러면서 나왔습니다. 자, 둥지를 한번 알려드렸는데 제가 연주곡을 자꾸 듣다 보면은 비브라토, 뭐, 뭐 진동을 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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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도 있지만 빵, 빵 이런 것도 비브라토예요. 쉐이크라 그러는데 우리 재즈 주법에서는 전주 나올 때 빠 빠바 빠 빠바 삐 이게 아니라 듣다 보면 빠 빠바 빠 빠바 빠바 이런 게 나옵니다. 그리고 악보에 이런 표시가 있죠. 미 그러면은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드롭 얘기했는데 이런 표시가 있어요. 빵, 땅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. 그냥 빠빠바빠빠 이게 아니라 빠빠바빠빵 이런 게 이제 에, 음악을 듣다 보면 아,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했구나. 그리고 그 중간에 두 번째 페이지 보면은 밑에서 세 번째 줄 사실일까 아닐까 뭐 무슨 뭐 꼬집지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가사 있죠. 이익성 본부장 그 사, 가사가 뭐예요 거기서? 사실일까? 아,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지 마. 저 양반이 노래를 잘하거든요. <laughs> 물어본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지만 할 때 제가 여기에 이렇게 표시했습니다. 악상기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앙상블들 많이 하죠. 이 표시 뭡니까? 액센트. 강하게 소리를 표현하자면은 따입니다. 따. 따. 자, 여기에 이렇게 짝대기 하나 건 건 뭡니까? 표시가. 네? 그렇죠. 테누토. 요건 테누토라 그래서 다 또는 두. 요거는 점 하나 있는 건 스타카토. 음악 용어에 클래식 다 악상 기호지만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악보를 받으면 하는데 스타카토라 그래가지고 얘는 땄 소리가 나. 땄. 다 같이 따, 다, 땄, 따다다 땄 이렇게 나온 거예요. 따다다 따다다 땄 이렇게. 네. 근데 이제 우리는 제가 재즈를 공부했기 때문에 우리 클래식에서 이런 점 하나는 메조 아, 스타카토라 그래가지고 따시라고 그러는데 점이 아니고 어, 표시를 메조 스타카토 표시는 따로 없는데 하여튼 따시라 그러는데 우리 재즈에서는 이거를 닷, 닷 그럽니다. 그래서 제가 표시를 거기를 따다다다다다 닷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따다다다 다다 따시 아니고 뭐라 그랬지? 가사가 사실일까 아닐까? 예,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된 거죠. 이런 거를 이제 음악을 제 걸 연주를 듣다 보면 들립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표시됐구나. 자, 이렇게 이제 둥지 애드립에서 많이 연습하시라는 거 어, 그렇게 했고요. 혹시 여러분들 그 책을 보시면서 이 연주곡을 조금 해주세요, 요 곡 설명을 해주세요라는 곡이 있으면 느린 곡도 그렇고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알토도 좋고 가요, 트로트. 아, 그거는 요 표시, 요거 이거는 이제 페르마타. 여기 악보 그 이 그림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. 페르마, 페르마타. 예? 네? 아, 페르마타라는 거는 음을 갖다가 만약에 한 박자인데 얘는 딴인데 딴 얼마든지 늘리라는 거죠. 지휘자가 왜 이렇게 앙상블에서 하다가 빰 하다가 딱 끊으면 끊잖아요. 그러니까 느림표, 페르마타라고 합니다.